네, 동작 확인하겠습니다. 우선 구글 어시스턴트에서 검색하여서 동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 PLC 켜를 누르게 되면은 네, PLC에 불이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이제 Firebase와 serial 모니터의 값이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1번 PLC 꺼. 네, 마찬가지로 불이 꺼지는 거 확인할 수 있고 Firebase와 serial 모니터에서 값이 바뀌는 거 확인. 네, 음성 제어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LC한테 말하기.
네, 알겠습니다. PLC 위 테스트 버전을 불러올게요.
안녕, PLC 챗봇입니다.
1번 PLC 1번 켜.
1번 PLC 위 1번을 켜합니다.
1번 PLC 1번 꺼.
1번 PLC 위 1번을 꺼합니다.
네, 이상으로 음성 제어로 PLC 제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선 앞선 영상에서 동작 확인은 한 상태고요. 이제 아두이노 설명 먼저 드리겠습니다. 이번 소스 프로그램은 기존에 있던 Firebase stream callback에서 몇 가지 더 추가를 해준 것이고요. 네, 이제 추가를 해준 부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제 프로젝트 name을 여기다 넣어주시는데 이거는 Firebase 주소, 데이터베이스 주소를 여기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리고 밑에 거는 이제 Firebase 데이터베이스 비밀번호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와이파이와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넣어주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 path 부분을 보시면은 네, 슬래시 데이터라고 해줬는데 이 부분은 Firebase에 나타내는 값을 네, 데이터로 표시하기 위해서 넣어주었습니다. 다음 출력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네, stream data로 들어오게 됩니다. 네, stream data로 들어오고 JSON 형식으로 또 들어오게 됩니다. 네, 그리고 다시 위쪽을 보게 되면은 네, 여기 string callback 부분을 보게 되면은 이제 Firebase에서 데이터가 들어오게 되면은 여기서 string callback으로 바뀌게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 out result 부분을 더 추가를 해주었고요.
받아서 variable 이쪽에다.
네, 이제 밑으로 내려가셔서 여기 out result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네, 이제 JSON으로 받아서 여기 on, 이 variable은 이쪽에 넣어 주었습니다. 네, 그 다음은 PLC 번호를 받아서 PLC number value에 넣어 주었고요. 그리고 PLC 번호 P4를 받아서 P4 value로 넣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값은 Firebase에 나타나는 값입니다. 네, 그리고 이 PLC 번호 부분을 보시면은 네, 여기 만약에 PLC 번호가 같을 때에 네, 출력이 나가는 이 4개의 포트를 16진수로 바꿔서 네, 이렇게 LS 선정 프로토콜에 따라서 출력을 내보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입력을 받으려고 하면은 네, WSS 프로토콜을 받아서 주기적으로 읽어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 auto timer 부분을 추가하여서 네, 5초마다 값을 읽어올 수 있도록 설정을 해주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부분이 나타내는 것은 네, P4는 출력을 나타내는 배열이고요. P0는 입력을 나타내는 배열입니다. 그리고 PLC 넘버는 1번으로 설정을 해주었고요. 그리고 Firebase에 PLC input이 나타낼 수 있도록 더 설정도 해주었습니다. 네, 그리고 sread 부분을 보시면은 이제 이게 나타내는 게 backslash인데 backslash 005 네, ASCII 코드 5번이고요. 이제 backslash 004 ASCII 코드 4번을 나타냅니다. 네, 그래서 여기 00 PLC 번호, read SS, 네, 01 블럭 하나, 네, 04 데이터 4개, 네, PW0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네, toggle LED 부분을 보시면은 입력을 여기서 받아서 네, 여기 string 부분에 배열로 해준 다음에 네, 그것을 프린트로 찍게 된 겁니다. 근데 이제 루프 부분을 보시면은 여기 timer tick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네, 이쪽 부분 다시 보시면은 타이머를 5초로 설정을 해줬습니다. 네, 이제 5초로 설정을 해주었고요. 네, 5초마다 이제 toggle LED가 동작을 하게 되고, 네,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timer tick 부분이 필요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serial event 부분을 보시면은 이 부분은 응답을 처리하는 부분인데, 네, 캐릭터 3번이면은 이제 여기를 통해서 display PLC로 나가게 됩니다. 네, 그 부분은 여기 display PLC 부분인데 이쪽에 표시를 하게 했습니다. 네, 여기서 아두이노 설명을 마치겠고요. 이제 구글 챗봇과 아두이노 Firebase를 통하여 네, 음성 제어, PLC 음성 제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